Away, yeah, away, yeah, away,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곳에서 자동 세차를 하는 영상을 좀 준비해 보았습니다. 저희가 차를 어떻게 하다 보니 세차를 오랫동안 하지 못했는데요. 잘 기억은 나진 않지만 거의 일 년 가까이 세차를 하지 못하고 이번에 하는 세차가 아마도 올해 처음 하는 세차인 것 같습니다. 거의 일 년 가까이 세차를 하지 못한 차의 상태는 어느 정도일지 궁금하시죠? 더군다나 저희 차가 흰색 차고 그리고 제가 매일 출퇴근할 때 차를 사용한 상태라 차 상태가 매우 안 좋을 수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정도의 상태가 충분히 예상이 되는데요. 그런데 보시는 바와 같이 놀랍게도 생각하는 것보다는 차 상태가 아주 양호한 편입니다. 사실 저도 이게 거의 일 년 가까이 세차를 하지 못한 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상태가 양호해서 마치 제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실제 맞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세차를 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상태가 양호한 이유는 첫 번째, 이곳 Vancouver는 가을부터 겨울 그리고 이어지는 봄까지 비가 매우 자주 옵니다. 예전에는 거의 사 개월에서 육 개월 동안 거의 매일 비가 오기도 했었지만 최근 몇 년 전부터 날씨가 좀 바뀌어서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아무튼 그래서 마치 비가 차를 씻겨준다는 그런 느낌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이 차를 거의 출퇴근용으로 매일 사용하기는 했지만 퇴근 후 주차를 할 때는 항상 집에 있는 가라지, 즉 차고 안에 주차를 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작년에 언제쯤 세차를 했는지 정확히 기억이 나지는 않는데요. 아마도 작년 시월이나 십일월쯤에 세차를 했던 것 같은데 확실히 기억나지는 않네요. 그러나 확실한 건 올해는 전혀 세차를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올해 초에는 겨울이라 비가 계속 오기 때문에 세차를 하지 않았고, 봄에는 코로나 팬데믹 사태가 시작하는 바람에 전 세계적으로 심각한 분위기로 세차 생각도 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세차를 했어야 하는데 그때는 제가 허리를 다쳐서 거의 두 달 가까이 제대로 잘 움직이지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로 여태 세차를 하지 못했었는데 이번에 차를 딜러샵에서 정비를 하고 자동 세차 티켓을 받는 기회가 있어 그 티켓으로 이렇게 자동 세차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굳이 자동 세차를 이용할 일이 없는데요. 보통 여기서는 세차를 직접 집에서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며 거의 손세차를 합니다. 저도 거의 매번 직접 집 앞에 차고에서 세차를 하는데요. 사실 손세차를 한다고 해도 봄에 한 번, 여름에 한 번, 그리고 가을에 한 번 정도 세차를 하는데 일 년에 많이 해야 네 번? 뭐 아니면 보통 두세 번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공차 티켓이 생겨서 자동 세차를 하게 되는 경우가 아니면 굳이 자동 세차를 이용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그러고 보니 한국에서는 자동 세차가 거의 대부분인데요. 예전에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을 때마다 받았던 쿠폰을 이용해서 그 쿠폰으로 세차 할인을 받고 주말에 자동 세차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한국의 경우는 워낙에 자동 세차가 보편화되어 있어 아무 곳에서나 세차를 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런 자동 세차가 많지도 않고 대부분이 집에서 직접 손 세차를 합니다. 자, 그럼 자동 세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기 때 그래.
맞아. 나 무서워해가지고 엄마가 뒤에 앉아 있었어.
어.
Baby, is this a dream? Maybe I can hardly say.
근데 이젠 안 무서워.
많이 컸어.
Final piece to my story.
저희 아이들도 이 차 안에서 자동 세차장에 들어가는 경험을 아주 좋아합니다. 아마도 이번이 거의 두 번째 아니면 세 번째인가 싶은데요. 예전에 처음에 이 자동 세차장 안에 들어왔을 때는 작은 아이가 무서워서 엄마 손을 꼭 잡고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때마침 자동 세차장에 도착하고 나니 차 안에 설치되어 있는 카메라의 배터리가 다 되어 꺼지려고 해서 급하게 배터리를 교체하고 다시 녹화를 했는데 이상하게도 제대로 녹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휴대폰으로 조금 녹화를 했는데요. 그나마 그거라도 조금 건졌습니다.
아빠, 차를 스크래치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네. 차를 뭐 하는 거?
차 이거 이게 차 스크래치 하는 거 아니야?
스크래치 안 해. 저 차 자체가 다른 차인데.
어. 아까 blow dryer.
나 지금 드라이 하는 거야.
Need to look back. 'Cause baby, is this a dream?
Blow dryer. 어, 진짜 빨리 드라이한다.
'Cause baby, you're what was missing. Final piece to my story.
자, 이렇게 자동 세차를 마무리했습니다. 자, 세차한 차의 상태가 어떠한지 한번 차의 외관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이곳에서는 세차를 한 후 차의 물기를 제거해주는 사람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세차를 한 뒤에도 이렇게 많은 물기가 차에 그대로 남아 있는데요. 사실 세차를 하고 나서 바로 고속도로를 달리면 물기가 금방 마르기도 하는데 이번에는 시간이 좀 넉넉하지 않은 관계로 그냥 서서히 말리기로 하겠습니다. 차 트렁크가 있는 뒤쪽에는 세차가 깨끗하게 잘 되지 않았네요. 아마도 집에 가서 조금 손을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보통 이렇게 세차를 하고 나면 차를 다시 한번 디테일하게 살펴보고 페인트가 벗겨졌거나 차의 얼룩이나 기타 눌러붙은 무언가가 없는지 확인을 하고 필요에 따라서는 차량용 왁스를 이용해서 조금 작업을 해야 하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이곳에 있는 자동 세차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추후에 기회가 되면 집에서 직접 세차하는 영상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inal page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about yesterdays, and I don't know how I ever lived without you in every minute.
감사합니다.
And we are only at the start of it.